안녕하세요. 아이티조선 김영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용산알씨 황진환 실장입니다.
시장님, 오늘은 멋있는데요?
네, 오늘도 역시 팀로시 제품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기존에 아마 이제 팀로시 일 대 십 이제 오프로드 이제 트럭이나 쇼버스 트럭, 그 다음에 이제 트럭이 이렇게 세 가지 테나시티 시리즈가 있었어요. 이제 그 시리즈 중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데저트 버기라는 디비라는 제품이 또 이번에 새로 나왔거든요.
예.
그래서 구성품은 똑같고요. 조종기랑 차, 그다음에 요번에 이제 바디랑 이런 차 구조나 이게 조금 살짝 변형이 돼가지고 신제품 나온 걸 소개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얼마인가요?
요거는 지금 오십일만 구천 원이요. 그리고 충전기하고 배터리는 별도로 또 구매를 하셔야 되고, 요즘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많이 쓰기, 쓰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필요한 액세서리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액세서리는 별도로 추가로 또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네.
소개해 주십시오.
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테나시티 디비 데저트 버기 버전인데요. 조그만 십육분의 일짜리에서부터 오 대 일까지 사이즈가 나왔는데 일 대 십으로는 이제 요번에 또 처음으로 나온 제품입니다. 일 대 십이나 이제 뭐 다른 이제 뭐 십육분의 일이나 오 대 일처럼 가지고 있을 건 다 갖고 있고 똑같은 사이즈의 똑같은 디자인을 이제 가지고 그대로 축소해서 만드는 제품입니다. 일 대 십에서 이제 여기 보시면 엘이디 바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신경을 써준 편이에요. 일반적인 알씨카에서는 사실 좀 잘 안 해주는데 요거는 desert buggy라는 그 종목 때문에 이런 걸 좀 신경을 많이 써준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엘이디가 들어오게 돼 있고요. 휠 쪽 같은 경우에도 이제 desert buggy에 걸맞는 디자인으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타이어의 컴파운드는 오프로드를 띄우기에는 딱 적절한 정도의 그 그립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굉장히 아스팔트 같은 데서는 상당한 주행 능력이 좀 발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서스펜션은 이전 테나시티 시리즈처럼 이제 오일 쇼크로 돼 있는데 굉장히 좀 이렇게 부드럽게 세팅이 돼서 나왔어요. 아무래도 desert buggy니까 버기 같은 그런 운동신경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서스펜션 세팅이 좀 좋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뒤쪽에 윙, 대형 윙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각도로 보아서는 이제 고속으로 주행 시에 뒤쪽에 downforce를 굉장히 많이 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전에 나왔던 desert buggy 시리즈랑 같이 앞에 body fin 두 개를 빼주시면 뚜껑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껴서 본네트 열듯이 열리게 돼 있어갖고 body fin 두 개만 빼시면은 쉽게 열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body를 보시면은요, 기본적으로 롤 케이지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body를 보강을 해주고 있고요. 흙먼지가 위에서 쏟아져 들어가는 걸 방지하는 inner body, 즉 반대로 보게 되면은 이 속 안에 사람이 이제 모양새를 이렇게 잡게 되는데요. 큰 애들은 이제 여기에 이제 액션 캠 같은 거를 어떻게 잘 장착을 하게 되면은 좋은 영상을 좀 볼 수 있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내부는 사실 기자재는 이전에 나왔던 테나시티 시리즈랑 여타 뭐 크게 다른 거는 없어요. 기본적으로 브러시리스 모터와 이제 변속기를 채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본 생활방수가 되고 있는 에스 육공오 서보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신기 자체는 이제 에이브이씨가 동작이 가능한 저희 스펙트럼 에스알에스 육천이 들어있습니다. 물론 조종기도 디엑스 투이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에이브이씨 차체 제어 시스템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조종기 위쪽에 보시면은요, 요즘에 근래 들어서 이제 초보자들을 위해서 속도 조절 스위치들이 있는데요. 맨 뒤로 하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음, L, low라고 그래가지고요, 최대 스로틀 양이 알피엠이 이제 좀 적어지는 거죠. 그리고 속도가 느리게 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단, 미디움, 하이, 삼 단 이렇게 해서 최대 속도까지 원하는 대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배터리는 이 셀에서 삼 셀까지 장착이 됩니다. 이, 기본적으로 이 셀은 육천 밀리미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육천 밀리미터보다 그 이상 두께로만 두꺼운 배터리라면은 얼마든지 장착이 가능하고요. 삼 셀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육천 밀리미터까지, 삼 셀 자체는 배터리가 두꺼운 대신에 이제 용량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사이즈를 좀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부를 보시면은 배터리를 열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또 배터리는 이렇게 회전을 해서 돌려주시면 뚜껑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열게 되면 기본적으로 커넥터는 이씨 쓰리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가 안에서 얇은 걸 꼈을 때 흔들리지 말라고 스폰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스폰지를 장착을 한 걸로 인해서 오히려 두꺼운 배터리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되는데, 스폰지는 그냥 편하게 여기서 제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제거를 양쪽에 해주시거나 또는 사용하시는 배터리 두께에 맞춰서 같이 포함되어 있는 좀 얇은 스폰지로 대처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장착을 해주시고 뚜껑을 닫아주시면은 기본적으로 배터리는 빠지지 않게 됩니다. 상부에 엘이디 선이 수신기로부터 이렇게 뒤쪽으로 연결하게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올라가서 바디로 해서 엘이디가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육천 밀리미터를 집어넣은 상태로 주행 시에는 이제 거진 한 삼십 분 내외로 주행이 가능하시며, 그 이상 장착을 하실 경우에는 이제 시간은 대략적으로 사십 분 이내에서 배터리가 완전 소진이 될 걸로 보입니다.